거의 1년 가까이 대략 한 우리가 주경기장은 작년 9월 달쯤이었죠.
맞아요.
네, 9월 달쯤 했으니까 뭐 대략 한 9개월 정도를 이제 투어를 다니면서 정말 아, 빨리 앵콜 콘서트 하고 싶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앵콜 콘서트가 확정이 되고 막 큐시트 회의를 하고 하면서 와, 진짜 재밌겠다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정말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땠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사실 저희가 이게 준비할 시간이 그렇게 사실 많진 않았어요. 거의 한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안에 다 완성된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는 이제 일주일 안 되는 시간 동안 이제 하기만 하면 되는데 정말 오랜 기간 애써주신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께 우리 박수 한 번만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아, 저희가 왜 시간이 없었죠?
머리 염색하느라.
염색하느라.
머리 색깔을 바꿔야지.
뭐 컴백 이런 건 아니에요.
몰라.
설마.
몰라.
설마요. 해찬 씨.
설마. 설마 몰라.
해찬 씨. 설마요.
막 녹음 이런 거 하느라, 아이 설마. 진짜 왜 저럴까?
네.
진짜 왜 저럴까? 진짜.
왜 저래?
못 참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콘서트 뭐 내일 오시는 분, 내일 모레 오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오늘이 마지막이신 분들은 저희 정말 조만간 어마어마한 노래로 돌아올 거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돌아갈 때까지 끝까지 집에 도착할 때까지가 콘서트인 거 알죠, 여러분? 아 진짜 돌아가면서까지 저희 노래 들으면서 아 맞다 버퍼링 이때 막 단체로 막 그랬었지 막 무대로 오프닝 이런 거 다 상기해야 돼요, 여러분. 알겠죠? 나중에 지나가다가 시즈니 만났을 때 그때 오프닝 무슨 노래였지 했는데 5초 안에 대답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딱 복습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알겠죠? 네, 여러분 조심히 가고요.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안녕.